Blessed be the God and Father of our Lord Jesus Christ, the Father of mercies and God of all comfort, who comforts us in all our afflictions, so that we will be able to comfort those who are in any affliction with the comfort with which we ourselves are comforted by God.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두 번째 편지인데요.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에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마게도냐에서 이 편지를 쓸 때쯤에 가뜩이나 약했던 바울 사도의 몸은 만신창이가 돼 있었습니다. 별의별 고생을 다 했거든요. 별의별 죽을 고비를 다 넘겼거든요. 그렇기에 편지의 서두에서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힘있게 외치는 것은 좀 이상합니다. 고난만 당한 사람이 웬 찬송 타령이에요? 고린도서 일 장 삼 절 말씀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일컬어 자비의 아버지시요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들을 사랑하는 아들을 그렇게 고생시킨 아버지가 어떻게 자비의 아버지요 어떻게 위로의 아버지란 말씀입니까? 이전에는 더러 바울사도 이런 마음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종종 하늘 아버지를 원망하고 막 그랬거든요. 아이가 감기에 걸려 오랫동안 낫지 않을 때도 하나님 좀 원망했어요. 어떤 일이 마음먹은 대로 잘 되지 않을 때도 뭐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원망했습니다. 기도응답이 좀 더딘 것 같아도 조금 하나님 원망하고 그랬어요. 그러니 만약에 바울 사도 같은 정말로 헌신적인 고난의 인생을 살았다고 한다면 주님을 위해 그냥 평생 고생고생한 거거든요. 복음을 위해, 교회를 위해, 주님을 위해. 그런 인생을 살았다고 한다면 아마 원망을 입꼬리에 달고 살았을 것 같아요. 근데도 바울 사도의 이 양반은 원망은커녕 찬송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런 별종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몸 한 번 아파도 주님을 원망하게 되고 기도응답 한 번 지연돼도 주님을 원망하게 되고 그러는데 주님을 위해 헌신하다가 고생고생하다가 온갖 죽을 고생을 다한 사람이 기쁨에 넘쳐가지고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 위로의 주님이십니다. 그저 감사합니다. 이렇게 외치고 있으니 말이죠. 하지만 결국 사도 바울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 마음을 이해하게 돼요. 그 신앙을 이해하게 돼요. 찬송하리로다 외친 이 말씀도 이해합니다. 하나님이 자비의 아버지시요 위로의 아버지라는 말씀도 이해합니다. 왜? 그에게 찾아오셨던 주님이 내게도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지쳐있는 연약한 나에게 주님은 언제나 조용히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들아, 너는 내가 십자가에서 너를 위해 겪은 아픔을 생각해 봤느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를 위해 당한 아픔을 생각해 봤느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고통 중에 떠오른 주님의 십자가, 그것은 언제나 충격이었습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 이까지 이후로도 이렇게 아픈데 십자가의 주님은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이까지 이후로도 이렇게 외로운데 십자가의 주님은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얼마나 힘드셨을까? 이까지 이후로도 이렇게 힘든데 십자가의 주님은 정말 얼마나 힘드셨을까? 원망하던 눈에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힘들고 지치고 아파서 우는 게 아니죠. 십자가의 주님이 너무나 불쌍해서 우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나 너무나 감사해서 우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정말 지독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모진 수모와 참혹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우연히 그런 고통 당하신 게 아니었어요. 당신 자신을 위해 그런 고통을 당하신 게 아니었어요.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사서 그런 고통을 당하신 거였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이미 믿은 우리에게도 충격을 안겨줘요. 평소에는 까맣게 잊고 살다가도 힘들고 지칠 때면 문득 십자가가 떠오르면서 깜짝 놀라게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사도 바울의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주님의 고통과 희생을 생각하면 사도 바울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우리 하늘 아버지가 자비의 아버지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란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알게 됩니다. 우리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알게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절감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어떤 고난이라도 위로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가 우리의 어떤 고난이라도 위로하실 수 있는 것은 그가 그 모든 고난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고난을 몸소 당해보신, 당해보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고난을 친히 당해보심으로 고난당하는, 고난당하는 모든 자의 모든 고통을 익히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통해 그는 우리의 질고를 아는 분이다 그랬어요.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우리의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우리의 질고를 그냥 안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머리로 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지식으로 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친히 경험을 통해 아신다는 말씀이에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신 분이시며 우리의 슬픔을 당하신 분이다 말씀하셨어요.
어떤 일을 이미 경험해 본 사람만이 지금 그 일을 겪고 있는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위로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그리스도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그리스도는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모든 고난 다, 다 당해, 당해 오셨어요. 다 경험해 보셨습니다. 주님이 무슨 고난을 안 당해 보셨습니까? 주님이 뭘 모르시겠습니까? 그분은 모욕을 당해 보셔서 모욕당한 자의 상처를 아셔요. 외로움을 겪어보셨기에 사람의 외로움을 아십니다. 배신을 당해 보셨기에 배신당한 사람의 괴로움을 아셔요. 누명을 써보셨기에 누명당, 누명당한 자의 고통을 너무 잘 아십니다. 버림을 당해 보셨기에 버림받은 자의 아픔도 아십니다. 인간의 육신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을 당해보셨기에 그 어떤 육신의 고통도 잘 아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이런저런 아픔, 각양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조용히 물어오신 거예요. 얘야, 너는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겪은 아픔을 생각해 보았느냐? 너는 십자가를 생각해 보았느냐? 십자가의 고통을, 십자가의 아픔을, 십자가의 슬픔을 생각해 봤느냐? 물어오신 거예요. 그분이 이렇게 물어오신 이유가 뭐예요? 주님의 십자가가 그 사람에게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람에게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고통당하고 있는 주님의 사람에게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당하셨던 모진 아픔들이 고난당하고 있는 주님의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위로 중에 그렇게 능력 있는 위로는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일생 동안 그 능력 있는 위로를 받으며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십자가를 잊어버린 적이 없었거든요. 앉으나서나 주님의 십자가만 생각하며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주님의 십자가를 잊어버렸다면 바울 사도도 힘들었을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를 잊어버렸다면 바울에게서도 원망이 튀어나왔을 거예요. 하지만 십자가를 잊어버린 적이 없기에 그의 입술에서는 찬송과 감사만이 솟구쳐 나왔던 거예요. 바울 사도는 정말 주를 위해 많은 고난을 받은 분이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아니요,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찬송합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이 너무 많았는데 주님을 위해 정말 많은 고난을 받았는데 어떻게 찬송해요? 어떻게 기뻐해요? 어떻게 위로를 받습니까? 어떻게 승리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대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열쇠가 있습니다. 그는 그냥 십자가를 붙든 거예요. 내 아픔보다 훨씬 더 아픈 십자가, 내 모습보다 훨씬 더 비천한 십자가, 내 외로움보다 훨씬 더 외로운 십자가, 그 십자가를 기꺼이 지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이 사도 바울을 위로했단 말씀이죠. 그는 십자가로 승리하고 십자가로 기뻐하고 십자가로 위로받고 십자가로 찬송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고백입니다. 고난당하는 중에 바울 사도는 주님의 고난을 넘치도록 체험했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고난이 없었다면, 자기의 고난이 없었다면 주님의 고난도 경히 여겼을 건데 자기가 고난당하는 중에 주님의 고난을 넘치도록 체험했다는 말씀이죠. 나도 이렇게 아픈데 그때 주님은 얼마나 아프셨을까? 시련 가운데 주님의 시련을 넘치도록 체험했다는 거예요. 시련이 없었다면, 자기 시련이 없었다면 주님의 시련도 경히 여겼을 건데 자기가 당하고 있는 시련 가운데 주님의 시련을 넘치도록 체험했다는 거예요. 나도 이렇게 지금 힘든데 주님은 그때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것은 바울 사도에게 놀라운 위로요, 완벽한 위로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했던 거예요. 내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십자가를 잊지 않는 사람들, 십자가를 기억하고 사는 사람들, 십자가로 무장된 사람들, 그들은 지려야 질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넘어지려야 넘어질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여 히브리서 기자는 이들이야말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삼십, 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은 온갖 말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이렇게 통쾌한 승리의 개가를 불렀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싸게 싸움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고백하는 거죠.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거죠. 보배로운 교우들이여, 하나로 교우들이여, 여러분 무엇으로 위로를 받습니까? 여러분 위로가 필요하잖아요. 이 종은 주님께 늘 저를 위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위로가 필요하잖아요. 무엇으로 여러분 위로를 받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뭐 사랑하는 사람으로 위로를 받아요. 배우자로 어떤 사람은 위로를 받고, 어떤 사람은 자식으로 위로를 받고, 가정으로 위로를 받고요. 더러는 돈을 벌어가 위로를 받고요. 어떤 사람은 주식으로 위로를 받고, 부동산으로 위로를 받고, 칭찬으로 위로를 받고, 상으로, 세상의 어떤 상으로 위로를 받고, 인기로 위로를 받고, 친구로 위로를 받고 그럽니다. 물론 그런 것들도 위로거리가 되긴 되죠. 잠시 잠깐의 위로가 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알죠? 영원한 위로거리는 결코 아닙니다. 능력은, 능력 있는 위로거리는 결코 아닙니다. 힘들 때 그런 것들이 갑자기 위력을 잃어버리고 말거든요. 지칠 때가 있는데 그때 그걸, 그런 것들은 위력을 갑자기 잃어버리고 말거든요. 외로울 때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갑자기 위력을 잃어버리고 말거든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여러분 깨닫고 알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만이 참된 위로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는 그분의 사랑이 묻어 있어요. 그분의 긍휼이 피와 함께 묻어 있어요. 십자가에는 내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의 눈물이 묻어 있어요. 십자가에는 나의 상처를 치료하는 주님의 상처가 묻어 있습니다. 십자가에는 내 슬픔을 위로하는 주님의 슬픔과 아픔이 묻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고난 속에 받은 십자가 위로를 마음껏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은혜가 더 넘치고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주님이 더 큰 위로를 주시는 거였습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평안할 때는요, 십자가를 생각해도 맨숭맨숭한 경우가 많잖아요. 아무 일이 없을 때는 십자가를 생각해도 맨숭맨숭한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고난을 받을 때는 그 고난의 강도만큼이나 십자가가 눈물겹습니다. 십자가가 감격스럽습니다. 내가 강할 때는 십자가가 별 위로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십자가가 놀라운 위로로 다가오는 거죠. 온 천하보다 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혹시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혹시 어떤 질병이 있나요? 혹시 어떤 연약함이 여러분 괴롭히나요? 혹시 어떤 마음의 상처가 여러분 괴롭히나요? 혹시 어떤 생업의 근심이 여러분 괴롭히나요? 혹시 자녀로 인해, 혹시 배우자로 인해, 혹시 가정으로 인해 괴로운가요? 다른 데서 위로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찾아가 십자가를 붙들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전에 홀로 앉아 혹은 아무도 없는 방 안에 홀로 앉아 조용히 주님께 여쭤보게 되기 바래요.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실 때 얼마나 아프셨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오셔서 피 묻은 손으로 여러분의 아픔들을 어루만져 주실 거예요. 세상에 누구도 줄 수 없는 놀라운 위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회복될 거예요. 반드시 바울 사도의 감격 어린 찬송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터져나오게 될 것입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사도는 자기가 받은 이 놀라운 위로를 나눠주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도께서 오늘 이런 말씀을 편지에 쓰고 있는 이유가 뭐라고요? 자기가 받은 십자가 위로를 나눠주기를 원하시는 거지. 여러분, 그 위로를 받게 되기 바랍니다. 그 위로를 취하게 되기 바랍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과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는 그런 말도 있는 거죠. 맞는 말이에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지금 눈물 젖은 빵을 먹고 있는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만이 지금 눈물 젖은 빵을 먹고 있는 사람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 전에 감기에 안 걸리는 체질이었어요. 걸릴, 만약에 걸린다고 해도 아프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체질이었어요. 그래서 감기에 걸려 죽겠다고 막 끙끙 앓는 사람이 있으면 이해를 못했습니다. 어디에 가기로 했는데 단체 활동을 하는데 감기에 걸렸다고 빠지는 거예요. 이해를 못, 못했어요. 무슨 감기에 걸렸다고 빠지나, 감기에 걸렸다고 저 정도 엄살을 떠나 그랬어요. 근데 본격적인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이 감기 고통을 알게 하셨습니다. 지독한 감기에 걸려가지고 정말 되게 앓았거든요. 요단강이 보일 정도로 그렇게 앓았어요. 몇 차례 하나님께서 그렇게 앓게 하셨어요. 그 후로부터는 감기 걸린 사람이 불쌍해집니다. 더욱이 감기 정도가 아니라 더 큰 질병에 걸린 사람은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얼마나 힘들까 이해하게 되는 거죠.
고린도후서 일 장 육 절 말씀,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한 번도 아파보지 않은 사람이 아픈 사람의 고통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이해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위로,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욥의 세 친구들은 욥에게 좋은 말들을 많이 했잖아요. 틀린, 틀린 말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근데 욥에게 조금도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위로는커녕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이었어요. 욥의 세 친구들의 주옥 같은 말들은 알지도 못하고 떠들어대는 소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욥은 단번에 거꾸러지고 마는 거죠. 친히 인간 세상에 내려오셔서 인간의 모든 고통을 짊어진 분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욥보다 욥을 더 잘 아는 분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욥이 당하고 있는 고통의 무게와 아픔을 너무나 잘 아는 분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닷가에서 두 굴조개가 대화를 주고하는 거예요. 한 조개가 하소연을 합니다. 내 뱃속에 원인을 알 수 없는 혹이 하나 생겼어. 아파 죽겠어. 다른 조개는 반대로 자기의 건강을 자랑했어요. 나는 그런 거 전혀 없어. 나는 왜 이렇게 건강한지 모르겠어. 마침 지나가던 거북이 한 마리가 두 조개가 하는 얘기를 듣고는 건강을 자랑하던 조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건강을 자랑하지만 뱃속에 혹이 생겨 신음하는 네 친구가 지금 뱃속에 귀한 진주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도리어 부러워질걸? 사랑하는 여러분이여, 여러분은 지금 혹시 귀한 진주를 낳기 위해 뱃속에 혹을 달고 신음하고 있는 중 아닙니까? 하나님은 때때로 여러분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자가 되도록 하시기 위해 고난을 주십니다. 위로 유통업에 종사하도록 하기 위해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위로 유통업이, 위로 유통업 그 사업이 왕성하고 번창하도록 하기 위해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주님의 위로를 체험하고 나면 그것이 너무나 신령하고 신기하고 신비로운 기쁨이기 때문에 고난 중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주고 싶어가지고 못 견뎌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만약에 어떤 고난을 주신다면 고난받는 다른 어떤 사람의 위로자로 세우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근데요, 고난을 겪은 사람들 가운데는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위로하는 사람이 되라 고난을 주셨건만 도리어 반대로 상처를 주는 거예요. 자기가 경험했던 그 고난만을 자기의, 자기의 고난만을 크게 생각하는 거지. 타인의 고난은 무시하는 거예요. 경시하는 거예요. 뭐 저 정도 가지고 저렇게 힘들어하나 그러는 거예요.
고난 없는 사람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그 고난 때문에 괴롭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가난한 사람의 빵만 눈물에 젖는 건 아니에요. 가난 말고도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별도 사람을 힘들게 해요. 마음의 상처도 사람을 힘들게 해요. 질병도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가정 문제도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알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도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세상에 태어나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 일을 안 겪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식탁이, 식탁에 아무것도 없어서 고통을 당하는 게 아니에요. 풍성한 식탁을 앞에 두고서도 아픔과 근심 때문에 식욕을 잃어버린 경험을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에겐 다 각기의 고난이 있는 거예요. 열심히 숙제를 하던 아이가 기지개를 펴면서 할머니에게 말합니다. 할머니 참 좋겠어요. 공부도 안 하시고 숙제도 안 하시니 너무너무 좋겠어요. 할머니가 대답합니다. 얘야, 세상에 짐이 없는 사람은 없단다. 네 아버지는 식구를 먹여 살리느라고 짐이 있고 어머니는 살림살이 하느라고 짐이 있고 다 있는 거야. 애가 말합니다. 근데 할머니는 아무것도 안 하시잖아요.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할머니가 대답하는 거예요. 이 할미는 맨날 노는 것 같아도 이제 곧 세상을 떠나야 하는 짐이 있단다. 그러는 거예요. 짐의 무게는, 고난의 무게는 객관적으로 보면 다 다를 거야. 어떤 사람의 고난은 큰 고난이라고 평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의 고난은 상대적으로 작은 고난이라고 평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작은 고난을 경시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옆에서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문제가 그 사람에게는 굉장히 힘겨울 수도 있는 거거든요. 남자들에 비해서 여자들이 대체로 좀 얄밉잖아요. 남자가 짐을 막 두 개, 세 개 들면 여자는 한 개 아니면 반 개 들고 막 그러잖아요. 난 청년 시절에 설악산 등반할 때 기억이 생생합니다. 남자들요 산더미 같은 짐을 지고 하는 거예요. 뭐 그때는 뭐 쌀이나 감자 같은 거 다 짊어지고 가거든요. 무거운 부식에다 막 텐트 같은 거, 그거 텐트도 무겁잖아요. 옛날 텐트는요. 정말 앉았다가 일어나기도 힘이 드는 거예요. 뒤에서 누가 받쳐줘야 일어나. 근데 여자들은 조그만 배낭 하나 메고 달랑달랑거리면서 가는 거예요. 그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 화장품 같은 거 들어있나? 그런데 그렇다고 그래서 이런 불공평이 어디 있냐고, 이런 성차별이 어디 있냐고 불평하며 따지며 뭐 항의한 남자들이 아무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힘든 건 마찬가지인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각기의 짐을 지고 헐떡거리는 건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두 개의 짐을 지고도 불평할, 팔팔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근데 한 개의 짐만 지고도 힘겨울 수 있는 거죠. 고난의 무게는 분명 다 다르지만 겉모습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두 개, 다섯 개, 열 개 고난을 지탱할 힘을 하나님이 주신 거고요. 어떤 사람은 한 개의 고난만 지탱할 힘을 주신 거죠.
주님은 각 사람에게 각 사람의 십자가를 맡겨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사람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지 않았, 않았습니다. 누구든지 너의 십자가를 지고 각기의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뭐 저까짓 거 가지고 그러나 그러면서 다른 사람의 고난을 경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어떤 아이가 성적이 떨어진 게 여러, 여러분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학생에게는 너무 큰 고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청년이 이성교제 한번 실패한 것이 여러분 보기에는 아무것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사람에게는 너무 큰 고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고난을 경시하는 것, 이것은 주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고난을 무겁게 보는 것, 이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은 모질고도 모진 십자가 고통을 당하셨으면서도 고작 감기에 걸려 쩔쩔매고 있는 자녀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너 뭐 그까짓 걸 가지고 그래 임마. 너 빨랑 일어나지 못해 임마. 머리를 쥐어박지 않으신다 얘기예요. 도리어 십자가를 통해 큰 위로를 베풀어 주시며 결국은 그 아픔을 떨치고 힘있게 일어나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부모는 감기에 걸려 열이 펄펄 나는 어린 자녀를 보고 가슴이 아파지는 법이에요. 왜냐하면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이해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함께 아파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위로해 주는 거예요. 사랑하며 사랑하지 않으면 이해하지도 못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함께 아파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위로해 줄 수도 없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를 깊이 이해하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들아, 딸아, 너도 자식의 고통을 보고 그렇게 마음이 아프다면 하물며 나는 너의 고통을 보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니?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주님의 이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당한 고난에 비해서 정말 훨씬 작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을 위로해주고 있는 거죠. 진심으로 위로해 줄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고난이 있나요? 그 고난이 반드시 기쁨으로 변화될 줄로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고난에는 주님의 위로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시고 그 눈물을 닦아주시며 더 멋지게 회복시켜주시는 주님의 자비로운 위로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 위로를 체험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심한 고난이 있다면 주님의 십자가 위로를 더 많이 체험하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도 위로 유통업에 뛰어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 받은 그 위로를 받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게 되기를 바래요. 다른 사람에게 위통해 유통해 주게 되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위로해 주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처럼 여기저기 주님의 위로를 나누어주는 따뜻한 사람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